네, 안녕하세요. 팔월 구일 어, 토니볼 물부 어, 메이저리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팔월 팔일이고요. 음, 뭐 오늘 뭐 새벽부터 다섯 경기가 이렇게 있었는데, 아, 요즘 토니볼이 크보 국내 야구는 뭐 괜찮은데 물부는 어, 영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. 네, 어, 항상 육십 점 인생인 것 같습니다. 최근에 한 세네 경기, 세네, 삼, 사일 정도가 다섯 개 찍으면 세 개 맞고 두 개는 꼭 틀려주는, 네, 요런 좀 안 좋은, 좀 뭐랄까요, 음, 입스? 입스까지는 아닌데 뭐 어쨌든 그런 상황에 놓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경기도, 음, 새벽부터 열렸던 경기들은 좀 이렇게 틀리고, 어, 시카고 화이트삭스부터 메츠, 다저스 뭐 이렇게 뭐 들어올 경기들은 다 들어왔는데, 사실은 뭐 휴스턴이나 밀워키도 들어올 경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음, 이런 부분이 좀 부러졌습니다. 아직 뭐 트레이드의 여파가 아직 이렇게 좀 안정화가 안 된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또 남 탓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요번 샌디에고와 다저스의 삼 연전, 에, 연전에서 느꼈던 거는 아무리 샌디에고가, 어, 장비빨로, 어, 장착을 하더라도 다저스한테는 안 되는구나 싶기도 하고요. 이제 또 내일이 또 샌디에고가 샌프란시스코랑 또 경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요 경기에서는 한번 그러면 샌디에고가 샌프란 정도는 잡을 수 있을 것인가 뭐 이런 걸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간단하게 예, 오늘 경기 리뷰를 마쳤고요. 음, 내일 뭐 경기 수가 얼마 없습니다. 경기 수 얼마 없는데요. 저희는 요 다섯 경기 중에 네 경기만 한번 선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기는 볼티모어 토론토의 경기입니다. 아, 볼티모어는 라일스가 나오고요. 토론토는 네, 동네북 기쿠치가 나옵니다. 자, 볼티모어, 야, 이 볼티모어가 최근에 물론 뭐 텍사스나 피츠버그 같은 약팀과 상대를 했지만 지금 알동리그는 네, 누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. 볼티모어도 거의 뭐 오할 승률 뭐 가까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알동리그는 정말, 어, 끝까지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아, 이, 이왕 이렇게 말 나온 김에 알동리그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알동리그의, 어, 알동지구의 성적표인데요. 보시면은 뭐 양키스, 아, 토론토, 탬파베이, 볼티모어, 보스턴이 꼴찌입니다. 보스턴이 지금 꼴찌고요. 어, 볼티모어가 사 등이고, 뭐 템파베이까지는 어떻게 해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뭐 토론토까지 잡기는 좀 어렵지만요. 자, 이렇게 되면 와일드카드가, 네, 그쵸. 토론토는 뭐 이미 와일드카드를 땄다라고 그냥 가정을 하고, 아, 아니, 땄다라고 가정할 수는 없겠네요. 뭐, 음, 지금 두 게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. 볼티모어도 네, 나갈 수 있습니다. 물론 뭐 시애틀이 지금 이를 갈고 나가려고 하고 있지만, 볼티모어에게도 아직까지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, 네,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토론토는 최근에 별로 안 졌습니다. 토론토는 미네소타한테 스플릿을 가져갔고, 미네소타한테 winning 정도는 갖고 가야 되는데 스플릿을 갖고 갔네요. 자, 최근 팀별 공수 경기력은 오히려 볼티모어 쪽이 승리 사이드가 나옵니다. 보시면은 타율이 볼티모어가 조금 더 높고요. 뭐 홈런이나 안타 뭐 이런 부분들은 토론토가 괜찮은데 도루라든지 실책 덜하고 병살 덜 치고 잔루는 조금 더 많은데, 아무튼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볼티모어가 조금 더 우위에 있습니다. 네, 믿기 어려우시죠? 네, 저도 믿기 어렵습니다. 자, 아, 토론토를 상대로 볼티모어의 라일즈는요, 네, 일 승 일 패고요. 실점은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기쿠치도 보면은 기쿠치도 실점은 많이 했습니다. 일 승 이 패입니다. 내일은 뭐 화력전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고요. 자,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 둘 다 아, 패전 사이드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보시면은 라일즈의 최근 다섯 경기는 네, 요 한 경기 템파베이한테 육 실점하고 패전 처리된 이 한 경기를 빼고는요, 나머지 다 잘했습니다. 양키스 상대로도 네, 삼 실점하고 no decision 가져갔고요. 뭐, 음, 템파베이라든지 이렇게 잘 던졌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애물단지 기쿠치의 최근 다섯 경기는 음, 그래도 이 승 이 패입니다. 기쿠치도 최근에 보면은, 어, 폼을 좀 다시 찾은 것 같습니다. 어, 보시면은 사 실점, 오클랜드한테 사 실점하고 패전 처리된 한 경기 빼고는요, 나머지는 다 잘했고요. 자, 선발 투수의 최근 경기력 보시면은 두 선발 투수 다, 어, 승리 사이드는 아니고 no decision 처리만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경기 티비에스 값을 열어보면은요, 네, 볼티모어가 삼 점 오, 그리고 토론토가 마이너스 영 점 오. 네, 전혀 이게 믿기지가 않지만, 네, 볼티모어, 네, 플러스 엔디 가야죠. 네, 플러스 일 점 오 프렌으로 얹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 이제 샌디에고와 샌프란시스코, 네, 스넬과 우드가 나옵니다. 네, 샌디에고는요, 샌디에고는 이 돈값을 좀 못한 것 같습니다. 엄청나게 트레이드를 해서 영입을 많이 했는데 지금 사 연패에 빠졌고요. 자, 샌프란시스코는요, 최근 다섯 경기, 어, 이 승을 오클랜드한테 다 승리를 쓸어 담았고, 자, 다, 이 두 팀 다 다저스한테는 뺨을 세게 맞았습니다. 네, 그래서 공수 경기력 정리해보면은 두 팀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오고요. 오히려 예, 샌디에고 타율이 일 할 구 푼 일 리, 예, 상당히 안 좋습니다. 음, 손익계산서를 좀 다시 따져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 자, 그리고 샌디에고의 스넬 선수는요, 샌프란전에서 네 번 등판을 해서 네, 이 승을 거뒀고 패배는 없습니다. 다 잘했습니다. 이 정도면은. 그리고 우드는요, 일 패가 있고요. 우드가 뭐 그렇게, 음, 샌디에고 상대로 길게 던지질 않았습니다. 네, 그래서 그런지 예, 뭐 기록이 많지는 않습니다.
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 둘 다 no decision 처리가 나왔고, 우드가 뭐 짧게 던져서 그런지 뭐 스탯은 더 좋게 나왔지만 뭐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스넬 최근 다섯 경기는 스넬, 스넬의 최근 구위는 좋습니다. 다섯 경기 중에 네, 사 승을 거뒀고요. 그리고 이제 실점은 네, 요때 콜로라도 이거 쿠어스, 쿠어스였겠죠? 네, 쿠어스에서 네, 그쵸? 쿠어스필드에서 던졌던 요 경기 빼놓고 나머지는 다 괜찮았고요. 자, 원정팀의 최근 다섯 경기, 우드의 최근 다섯 경기는 일 승 이 패입니다. 네, 음, 잘했다고 얘기하기엔 좀 무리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최근 다섯 경기 보시면은요, 스넬은 승리 사이드 확실히 나오고요, 우드는 패배 사이드가 나옵니다. 그런데 두 팀의 선수 다 뭐 더블유에이치아이피나 이런 게 뭐 괜찮지는 않아요. 둘 다 뭐 일 점 사, 일 점 이, 오히려 우드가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괜찮은데 자책점이라든지 뭐 전반적인 스탯에서는 스넬이 괜찮은지 스넬한테 승리를 줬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경기를 보면은 네, 샌디에고가 사 점, 샌프란시스코 삼 점 오 점으로 영 점 오 점 차이로 요건 샌디에고 승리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경기는 오클랜드 대 에인절스의 경기입니다. 어빈과 수아레즈가 맞붙습니다. 자, 어, 최근에 오클랜드는요, 네, 이 승이 있고요. 그리고, 어, 음, 에인절스도 이 승밖에 없습니다. 자, 양 팀의 경기력을 보시면은 음, 믿을 수 없지만 에인절스가 화력에서 승리를 거둔다라고 나오는데 아마 이게 홈런 지수가 그냥 쫙 올라가서 그런 게 아닐까요? 지난 금요일이었나요? 에인절스가 홈런을 일곱 개 때리고도 졌습니다. 뭐 역사상 치욕적인 날이었죠, 에인절스에게는. 네, 그리고 삼진도 많이 당하네요, 에인절스는. 그리고 도루나 뭐 이런 거 없고, 음, 선구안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. 눈 감고 스윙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클랜드의 어빈은 에인절스 상대로 이 승 삼 패입니다. 이 승 삼 패인데요. 보시면은 네, 뭐 안 좋아 보이지만 결 자책점을 보면 절대로 나쁘지 않습니다. 더블유에이치아이피도 상당히 괜찮고 과정이 너무 좋았습니다. 자, 그리고 아, 자, 제가 어빈, 음, 에인절스의 어빈이라고 말씀드렸죠. 오클랜드의 어빈입니다. 자, 그리고 에인절스의 수아레즈는요, 오클랜드를 상대로 이 승 이 패인데 어, 이닝이 뭐 긴 이닝이 엄, 어, 안 던진 것들이 좀 있어서 합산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요, 어, 이게 되게 짜게 줬네요. 오클랜드 어빈한테도 승리를 주지 않았습니다. 에인절스든 뭐 no decision, 수아레즈한테는 no decision 줬고요. 자, 그리고 어빈 최근 다섯 경기는 사 승 일 패입니다. 네, 어빈 최근 다섯 경기, 어, 오클랜드 어빈이 상당히 요새 잘하고 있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음, 수아레즈도 삼 승 일 패입니다. 수아레즈도 이게 다저스한테 육 실점 한 거 빼고는요, 나머지는 다 잘했습니다.
자, 어, 요거를 정리를 해보면은 오클랜드 어빈만 승리 사이드가 나오고요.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일 점 영이고 수아레즈는 일 점 육이 나옵니다. 네, 전반적으로 봤을 때, 네, 오클랜드의 어빈한테 승리 이렇게 줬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경기 티비에스 값을 열어보면은요. 네, 어, 이게 다 내일 경기는 다 한 끗 차이 접전 예측이 되게 많네요. 오클랜드는 오 점, 에인절스는 육 점, 일 점 차이로 엘에이 에인절스 승리 사이드 이렇게 줬고요. 자, 시카고 워싱턴 뭐 이 경기는 패스하겠습니다. 톰순이 아니라 톰슨이죠. 네, 톰순, 톰순이 약간 좀, 네, 네, 갑자기, 네, 톰슨의 여동생이 나와서, 어, 공을 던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, 자, 시애틀 대 양키스, 길버트 대 타이온이 나옵니다. 마지막으로 이 경기 분석하고 오늘 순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애틀의 최근 다섯 경기는 퐁당퐁당 삼 승이고요. 뭐 내일은 패배할 차례인 것 같습니다. 자, 다저스, 최근 다저스가, 어, 다저스가 도대체 무슨 일이죠? 지금 오 연패에 빠졌네요. 이게, 이게 지금 다저스의 어, 성적표가 맞나요? 제가 지금, 제가 혹시 잘못 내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, 어, 빠르게, 빠르게 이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공식 기록을 봤는데 다저스 오 연패 맞습니다. 세인트루이스한테 세 번 다 잡혔고, 네, 시애틀한테, 네, 시애틀한테도 뭐, 아, 경기가 안 좋았습니다. 결과가. 복수하러 가야겠네요, 오늘. 자, 아, 팀별 공수 경기력은요. 그래도 양키스 승리 사이드가 나옵니다. 타율 이 할 사 푼 일 리, 아, 안타 여덟 개, 점수 사 점 이 점. 음, 점수는 그렇게 많지 않지만 그래도 뭐 다저스 승리 사이드를 줬고요. 자, 어, 시애틀의 길버트는 양키스전에서 네, 거의 뭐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네요. 자책점 영 점으로 승리, 육 점의 실점을 하고 뭐 no decision. 그리고 타이온은 네, 어, 오, 타이온도 똑같습니다. 어떻게 된 게 일 실점으로 승리, 그리고 육 실점하고 no decision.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요. 음, 뭐 피칭 케이스가 많지 않고 워낙에 세게 털려서 그런지 둘 다 패배 사이드를 줬습니다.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길버트가 일 점 영, 타이온이 일 점 이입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누구죠? 네, 길버트의 최근 다섯 경기는 일 승 일 패고요. 어, 길버트 양키스전 육 실점 한 게 마지막 경기였네요. 팔월 삼일, 팔월 삼일 경기였네요. 네. 그리고 타이온도 시애틀전에서 오 실점. 어, 이때 팔월 삼일 날 서로 맞붙었었는데, 음, 리벤지네요. 타이온 대 길버트 자체가 리벤지 매치입니다. 음, 네. 자, 그럼 선발 투수 최근 다섯 경기 보시면은요, 타이온만 패배 사이드를 줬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경기 보시면은 네, 어, 빠따는 다저스, 그리고 상대 피칭 케이스는 둘 다 패배, 최근 다섯 경기는 타이온 패배, 네, 일 점 오 점 대 이 점 오 점 양키스 승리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토니볼, 네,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경기에 참여하시게 된다면 소액으로 소소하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고요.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